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저는 저보다 높은 미화 여사와 일해본 적이 있어요.
주상복합인데 미아팀에 미아팀장과 미아여사 둘이 있었어요. 처음엔 미아 여사가 저보다 높은 줄 전혀 몰랐어요. 미아 팀장은 남자였는데 이상하게 자주 바뀌고 있었어요. 새로운 미아 팀장이 미아 여사가 지시를 안 따른다고 불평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다뤄보라고 교묘한 방법을 코치했어요. 그러자 며칠 후 대표회장이 저를 황급히 부르더니 미아 팀장에 대해 심각하게 말했어요. 장황하게 미아 팀장에게 문제가 있는 것처럼 떠들었어요. 그 후 미아 여사와 대표회장이 내연 관계라는 걸 알게 됐어요. 미아 여사는 돌싱이었거든요. 저는 저보다 높으신 미아 여사를 모셔야 했던 거예요. 이렇게 관리소에는 직급 파괴 사례가 많아요.
한 경리 사연인데 사람은 너무 잘해주면 문제가 돼요.
미화원과 둘만 있어서 친하게 지냈는데 각종 불만에 자식 자랑에 나중에는 직원 욕까지 하더라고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제가 한 소리 했더니 그 후 이상하게 제 욕을 하고 다녔어요. 지금은 이직하여 미화원과 인사만 하고 지내요.
인원이 적다고 이렇게 가족처럼 지내면 문제가 돼요. 또 다른 사연이에요.
소규모 아파트라 소장, 경리, 미화원 셋이 일해요. 며칠 전 화재가 발생했는데 소장님이 조기 진압했어요. 초기 대응을 잘했다고 소방서와 시청에서 표창장 많이 나왔어요. 소장님이 본인은 소방서에서 받는다고 저를 시청에 추천해줘서 저는 감사장을 받았어요. 제가 신속하게 소화기를 갖고 오고 방송도 했거든요. 미아 여사님은 도시가스를 잠갔는데 서운해할까봐 소장님은 사정을 설명했어요. 여사님도 애쓰셨지만 경리는 아직 창창해서 경리를 챙겼으니 서운해 마시고 밥을 사드리겠다고 했어요. 여사님은 부담스럽다는 둥, 내가 미혼 주제에 그런 걸 어떻게 받냐는 둥 그러더니 그냥 갔어요. 원래 오전 오후 삼십 분씩 와서 쉬는데 이날은 한 번도 안 오고 퇴근 삼십 분 전에 오더니 웃으면서 저에게 경리주임 상 받은 거 축하해 했어요. 제가 황당해서 멋쩍게 웃었더니 사람이 성의 있게 말하는데 왜 웃냐고 핀잔을 줬어요. 제가 퇴근하자 소장님한테 찾아왔대요. 경리가 자기를 무시하는 것 같다. 저번에 왜 소장님과 경리만 소곤소곤 말을 하느냐, 사람 앞에 두고 기분이 나빴다. 이것은 회전 관련 얘기여서 그랬던 건데 여사님을 의식한 건 아니었어요. 불났을 때 자기 며느리 얘기했더니 경리가 불난 와중에 뭘 또 그런 얘기냐고 해서 기분 나빴다. 이렇게 후다닥 불평불만을 늘어놓았다고 하니 너무 당황스러워요. 그렇게 따지면 저도 기분 나쁜 게 한둘이 아니에요.
점심시간에 제가 우리 아기 사진 보고 있으면 직장에서는 애들 다 있고 일해야지 왜 여기까지 와서 그러냐고 하고, 제가 점심시간에 피부과에 시술 받고 오면 자기는 평생 그런 거 해본 적도 없다며 경리주임은 열심히 가꾸라고 하고, 신세 한탄을 자주 하고, 대표회장과도 사이가 안 좋아서 수시로 회장이 사무실에 있나 없나를 물어보는 게 불편하지만 좋게 다 넘어갔는데 말이죠. 소장님이 그랬어요. 자기만 상을 못 받았다고 서운한 감정이 격해진 것 같다. 경리주임한테 피해의식이 있는 것 같고 약간 과다망상 같으니 개의치 말고 앞으로 필요한 말만 하는 게 좋겠다라고요. 소장님도 여사님 때문에 너무 짜증나고 힘들대요. 이젠 사무실에 안 올라와요. 여사님 휴직 장소로 창고가 있는데 너무 더워요. 그래서 사무실에 와서 쉬라고 한 건데 앞으로는 창고에서 쉰다고 하니 그냥 놔둬야겠어요. 칠십 세이신데 샘이 많으신가 봐요. 간식도 챙겨드리고 커피도 사드리고 제가 되게 잘해드렸는데 뒤통수 맞은 것 같아 너무 황당해요. 너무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고 화가 나요.
마음이 넓은 미화원은 거의 없어요.
저는 수많은 미화원을 겪어봤는데 일부 좋은 분도 있었지만 대체로 다 수준이 떨어졌어요. 못 배운 사람은 못 배운 대로, 배운 사람은 배운 대로 못된 면모를 보였어요. 가깝게 지내보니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나쁜 결과를 초래하더군요. 장난이 아닌 미화 아줌마들이 있어요. 위계질서를 모르는 미화원이 많아요. 잘해주면 끝이 없어요. 가족적 분위기가 되면 선이 없어지고 직급체계는 무너져요. 거리두기는 필수예요. 회장이나 총무 같은 실권 동대표가 특정 직원과 유착하면 그 직원의 권력이 관리소를 장악해요. 그러니 미화 여사가 관리소장보다 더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어느 조직 사회에나 있을 수 있는 일인데 관리소에는 특히 심한 것 같아요. 관리소장이 허수아비가 되는 거예요.
관리소 직급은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